코인 상장사 대표입니다. 일반 유튜버가 아닙니다. 일반 유튜버들은 뉴스에 나오는 거 갖고 앉아가지고 영상물을 제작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상장사 대표입니다. 누구보다도 이 시장에, 가상암호화폐 시장에 정보 소스와 그리고 필드에서 뛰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 이야기를 그냥 헛듯 들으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아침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비트코인 XRP, 비트코인의 종말론 84탄, 트럼프 당선되면 언젠가 토사구팽 시킬 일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결국은 이제 바이든하고 트럼프 전쟁인데요. 자, 지금은 트럼프, 자, 믿을 사람이 없어가지고 여러분들 정치인들 얘기를 믿습니까? 자, 정치인들은요, 표가 되는 일이면 목숨 걸고 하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용하고 나면, 당선되고 나면 결국은 대통령들의 역할이라는 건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여당이든 야당이든 대통령의 역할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는요, 국가의 존망은 어디에서 국가의 존망이 유지가 되는지 아십니까? 화폐를 단속을 못하면 결국은 그 나라는 망합니다. 이거는요, 역사 속에서 여러분들 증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비트코인이 왜 만들어지고 없어지게 되고 나중에 없어지게 되고 상장 폐지가 될 것인가. 자, 이게 새로운 패권 국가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이야기하잖아요. 여기 주당 1억 원짜리의 세계 통화가 있다. 여기 보시면 가오리님, 푸른하늘님, 자, 푸른하늘님 포스트를 이제 보면 이 포스트 사연이 아직 구구절절합니다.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나는 그 꿈과 희망을 이루기 위해서 제 꿈을 돈 주고 사겠다. 그래서 50주, 50주면 50만 원입니다. 50만 원. 그렇게 해서 송금을 하신 분이에요. 자, 제가 상장사 대표이기 때문에, 그리고 세계를 바라보는 눈과 시각이 다른 사람들하고는 많이 틀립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이 팁스 플랫폼을 위해서 생태계 확장을 해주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신 분들한테는 제 지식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50만원 제가 대행으로 지금 사놓고 있는데 나의 꿈은 금융공화국이기 때문에 내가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생각하는 이 세계 코인이 100% 맞는다는 보장은 없지만 확률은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 프로젝트를 제가 준비한 세월이 자그마치 10년입니다. 횟수로 지금 10년이 다 돼가요.
2015년도서부터 꿈속 이야기를 지난 10년 동안 꿈을 꿨던 이야기거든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 꿈속 이야기에 지금 236탄, 210탄, 자, 자그마치 20번씩 하느님의 소리를 들었고 하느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꿈속에서 하늘에서 그 종목을 나는 눈으로 본 사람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난 10년 동안 준비한 사람이에요. 준비한 사람이고요. 자, 앞서 이야기했듯이 이 팁스 플랫폼을 활성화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주는 사람들한테는 모든 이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하게 될 것이고요. 여러분들은 손해날 거 없습니다. 만에 하나 남들하고 다른 시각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50주류에서 50억을 벌게 되는 세상이 이제 불과 몇 년 남지 않았는데, 그런 세상에 여러분들이 인생을 바꾸고 싶다 그러신 분은 저한테 투자하시면 됩니다. 만에 하나 제가 이 꿈이 틀리다 그러면 여러분들 제 꿈을 돈 주고 샀어도 저는 이 돈 그대로 원금 반환해 드립니다. 자, 팁스 플랫폼을 위해서 노력해 주신 사람들한테만 이 소스를 나중에 다 전달을 해 주게 될 것이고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제가 지금 거의 80탄이 넘어갔는데 비트코인의 종말론. 자, 여기 보시면 자, 당신만 모르는 비트코인 ETF, 자, 미국 달러와 비트코인의 리플 전쟁 해가지고 자, 비트코인 1300억, XRP 10,000달러 음모론의 종말론 56탄. 자, 여기 이렇게 쭉 보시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비트코인 10,000달러의 탄생, 사망 선고일은 언제인가, XRP 리플, 자, 비트코인의 상장 폐지 종말론, 블랙록과 민주당 대통령이 준비하는 이 가상암호화폐 시장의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리먼 브라더스 사태죠. 리먼 브라더스 사태. 자, 이때 당시에 약 20조 억 달러입니다. 지금 미국 부채가 35조 억 달러가 넘어요. 35조 억 달러. 이때 당시에 리먼 브라더스 사태를 터뜨려서 리먼 브라더스 사태로 부채 탕감이 된 돈이 20조 억 달러입니다. 이미 절반은 퉁쳤어요. 자, 나머지 그러면 그때 이후로 자, 여기 클린턴 나오죠. 클린턴 시대 때부터 이 비트코인이 만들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이 어마어마한 비밀이. 그래서 제가 클린턴서부터 이 일이 시작이 돼서 지금 오바마까지 온 거잖아요. 오바마가 지금 최악의 지금 수를 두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트럼프 확인, 때가 되면 상장 폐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대통령들의 역할이라는 거는 그렇다는 이야기인 거예요. 자, 지금 트럼프가 갑자기 당선되기 위해서 이때까지만 해도 트럼프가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별반 이야기 안 했는데 이제 막바지에 대통령 당선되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옹호하고 이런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정치인들 얘기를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지금 모든 유튜버들이 앉아가지고 뭐 트럼프서부터 시작해서 오늘 같은 경우는 뭐 바이든까지 앉아가지고 암호화폐 이거 갖고 기부금 받겠다 이러고서 앉아가지고 여러분들 현혹하는데 여러분들 조심들 하십시오. 자, 지금은 투자를 하셔도 돼요. 그러면은 나는 투자를 안 하냐? 저 XRP 리플 많이 들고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코인 중에 XRP 리플이 제일 많아요. 투자금이 제일 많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투자를 하세요. 지금은 투자를 해야 될 때입니다. 그 대신 언제 빠져나올 것인가? 언제 빠져나올 것인가? 이제 불과 몇 년 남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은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잠시 후에 정말로 중요한 이야기를 하게 될 텐데요. 자, 여기 보시면 블랙록과 민주당 대통령이 준비하는 비트코인과 XRP 리플 종말론. 당신만 모르는 겁니다. 당신만. 자, 이렇게 쭉 이렇게 보시면은요. 리먼 브라더스 사태 또 이야기하죠. 자, 비트코인이 어떻게 될 것이냐는 정말로 미친 척하고 트럼프가 앉아가지고 약속을 지키겠다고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고 난 다음에 약속 지키겠다고 앉아서 비트코인을 그냥 묵인하고 그냥 넘어갈 수는 있죠. 그렇지만 적극적으로 활성화는 안 하게 될 겁니다. 대통령 되고 나면. 자, 여기 썸네일 보세요. 자, 비트코인 CBDC와 비트코인 목숨이 달려있다. 바이든과 트럼프의 목숨 건 전쟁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쭉 보시면 여기 미국 부채 달러 아닙니까? 부채 달러 35조 억 달러입니다. 여기에서 20조 억 달러는 이미 클린턴 시대 때 자, 모기지론으로 이미 다 퉁쳤습니다. 다 퉁쳤고요. 이제 19조 억 달러만 남아 있어요. 자, 이거는 불문율이기 때문에 리먼 브라더스 사태로 20조 억 달러를 퉁쳤다는 거는 불문율이기 때문에 전 세계의 각국의 대통령들은 아, 저거 갖고 퉁쳤구나라는 걸 알고 있어도 이런 거를 떠들 수가 없어요. 떠들 수가 없습니다. 왜? 지 목숨이 달려 있는데 이거는 불문율이기 때문에 절대 떠들지 않아요.
자, 그래서 이제 이 19조억 달러가 지금 어떻게 이제 퉁치는가, 어떻게 퉁치는가 여러분들 잘 보세요. 제가 지난번에 자, 트럼프 대통령이 비트코인으로 미국 달러 부채를 어떻게 탕감할 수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 연구해봐라 라고 이야기한 거 여러분들 방송 보셨죠? 제가 그래서 이야기하잖아요. 여기 그 제목 드디어 드디어 이야기했다라고 했나? 아무튼 그 포스트 제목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되는데 여기 나올려나 모르겠어요. 아마 검색이 안 되네요. 비트코인 드디어 뭐 이러고서 앉아가지고 트럼프가 입 열었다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여기 시리즈로 쭉 보시면 여러분들 그 방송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트럼프 한번 검색해 볼까요? 아, 이게 검색 내용에 따라서 틀려서 여기 검색이 안 되네요. 아, 이제 뭐 올린 지 얼마 안 됐어요. 이제 뭐 한 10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 여러분들이 순서별로 보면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한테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도록 할 텐데요. 바로 이거입니다. 테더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비트 테더 거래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업비트, 바이비트, USDT, 테더, 테더 매수해 보기, 테더 매수해 보기, 테더 매수해 보기 이렇게 지금 뭐 원화 상장했잖아요. 지금 일주일밖에 안 됐습니다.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제 방송에서 여기서 검색이 될는지는 모르겠지만 테더가요 5%, 마이너스 5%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물을 제가 종말론에 올렸는데 이게 지금 제목을 어떻게 적었는지 몰라서 지금 검색이 안 되는 거예요. 제 영상물 쭉 보시면 나옵니다. 자, USDT 테더가요. 저는 상장사 대표잖아요. 자, 팁스코인, 자, K다이아몬드 코인 상장사 대표 아닙니까? 자, 이 시장의 비밀을, 자, USDT라는 게 뭐예요? USDT. 자, USDT라는 게 달러와 연동이 되는 거잖아요. 달러와 연동이 되는데 바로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의 미국 달러가 USDT가 달러하고 그대로 시세가 연동이 돼가지고 거래가 되는 건데 업비트에 상장이 됐단 말이에요. 상장이 됐는데 그 이전에도 다른 데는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항상 중요한 거, 자, 업비트는요, 모든 코인 유튜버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업비트는 이 가상암호화폐 시장의 마지막 설거지하는 곳이 업비트입니다. 그런데 업비트에서 USDT 테더를 일주일 전에 상장을 했어요. 이제 이 비트코인이 모든 가상암호화폐의 종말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설거지 하려고 지금 팔고 있는 거거든요. 자, USDT에 대해서 방송이 좀 길어지니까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녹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분명히 이 USDT에 대해서 한번 검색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USDT. 자, 여기 아마 나올 거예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자, USDT가 지금, 여기 나오네요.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썸네일. 자, 충격! 미국 달러 부채 폭탄 제거용 들어가기 시작했다. USDT 디지털 화폐 마이너스 5% 할인 판매 하고 있는 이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4개월 전에 이미 녹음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미국 달러 부채 폭탄 제거용이다. 상장사 대표가 전하는 이 시장의 불편한 진실, 전 세계 최초로 제가 공개한 겁니다. 암암리에 USDT가 지금 마이너스 5%의 암거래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업비트에는 그러면 업비트에서 예를 들어 가지고 USDT를, 자, 이게 거래되는 금액이에요. 그냥 1억, 2억이 아니라 몇십억에서 몇백억씩 거래가 됩니다. 뭉태기로 거래가 돼요. 그게 어디서 나오겠어요? 수십억, 수백억씩 마이너스 5%에 지금 우리는 상장사니까 이 시장의 비밀을 잘 알잖아. 마이너스 5%에 지금 할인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 마이너스 5%에 할인 판매한 거 사가지고 업비트에서 내다 팔면 떼돈 버는 거예요. 자, 그 이전서부터 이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USDT가 지금 현재 USDT가 미국 달러하고 연동이 되는데 달러를 마이너스 5%로 해가지고 할인 판매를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말이 안 되죠? 이 시장의 비밀을 여러분들은 제 방송을 꼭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비트코인, 뭐 XRP, 리플 여러분들 매수하신 사람이 있으면 홀딩하세요.
충분하게 돈 벌 수 기회가 있으니까. 그렇지만 때가 되면 여러분들은 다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하루아침에 여러분들 악재가 터지면은요, 서버가 다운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팔고 싶어도 절대 못 팔아요. 단돈 1원도 여러분들 돈 못 챙깁니다. 다 날릴 거예요. 전재산 다 날릴 겁니다. 왜? 서버가 뻗어버리기 때문에. 제 이야기 명심하시고요. 그 이전에 나란 사람과 이 차관성이라는 사람과 인연의 고리를 맺고 있다가 때가 되면 내가 팔 때 전부 다 파십시오 라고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USDT가 마이너스 5%의 암거래에 성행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모르시잖아. 나는 상장사 대표고 우리는 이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암호화폐 시장 거래소에 이 딜러들이 있어요. 딜러들, 상장 브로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의 비밀을 너무나 우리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 이야기 명심하십시오.